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20회차 로또 종합예상 들어갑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예상해 주시는 번호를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해봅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 1019회차 1번, 4번, 13번, 17번, 34번, 39번, 보너스가 6번이 출연했네요. 직전에는 2열 번호도 없었고요. 20번대, 40번대가 없었습니다. 자, 그럼 1020회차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예측하셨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구독자들은 2번을 가장 많이 이렇게 예측하셨네요. 그리고 29, 9, 18, 24, 31, 39번 순으로 예측해 주셨고요. 예지력 강자분들은 3번, 2번, 24번, 19번, 18번, 17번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실전 강자분들은 27, 39, 31, 14, 21, 2번 금요일까지 이렇게 현재 예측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열수는 요건 제가 개인적으로 34번을 2열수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6번 정도 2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 그리고 2열수까지 다 더하니까 15수입니다. 22개 압축번호는 꿈수에서 7수를 가져왔습니다. 1번, 4번, 10번, 30번, 43번, 44번, 45번 7수를 가져와서 총 22개 압축번호를 만들었네요. 자, 22개 압축번호는 1번, 2번, 3번, 4번, 6번, 9번에서 단번대가 조금 많습니다. 6개고요. 10번대가 10, 14, 17, 18, 19 해서 5개입니다. 그리고 20번대가 21, 24, 27, 29에서 4개고요. 30번대가 30, 31, 34, 39에서 4개입니다. 그리고 40번대가 43번, 44번, 45번에서 총 22개 압축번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단번대가 조금 많고 나머지는 골고루 이렇게 예측하신 것 같습니다. 자, 22개 압축번호에서 이번엔 좀 많이 출연해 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 그리고 이열수 이 통계에 잡히지 않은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어떤 번호를 또 예측해 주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고 지나갑니다. 금요일 저녁 현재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이 17번을 예측해 주셨고, 아기건님이 2번, 3번, 코코리님이 3번, 2번, 그리고 이경학님이 2번을 예측해 주셨고, 김용기님이 25, 26, 행복산장님 19번, 최룡건님 24번, 전영용님 24, 25, 이태건님 18, 박승건님 9번, 10번, 윤정수님 2번, 행복수호신님 42, 43, 지어스터님 7번, 김정환님 2번, 강호진님 44번, 김선비님 15, 16, 정수고님 22, 그리고 원빈님 40 이렇게 금요일까지 예측해 주셨네요.
직전에는 조금 많은 분들이 적중하셨는데 이번에도 좀 많은 분들이 적중해 줬으면 좋겠네요. 그 중에서 특징이 2번, 3번을 조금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2번을 많이 보셨는데 2번이 좀 많네요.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어떤 분을 또 예측해 주셨는지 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실전 강자분들도 조금 많은 분들이 예측해 주셨네요. 아자서이장님이 26번, 저녁호랑이님이 39번, 그리고 우퍼님 29, 30, 서수영님 21, 22, 조근희님 14, 15, 행복한 부자님 36번, 김주성님 31번, 이영만님 8번, 윤기현님 14번 이렇게 해서 총 9분이 예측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직전에는 우리 실전 강자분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적중하셨는데요. 이번에도 한 4분, 5분 정도 적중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통계에 잡히지 않은 우리 실전 강자분들 그리고 예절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잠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꿈수 한번 살펴봅니다. 꿈수는 꿈풀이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거의 직접 가셔서 참고로 하시고, 요거는 제가 주관적으로 가져온 그런 숫자들입니다. 금목걸이가 18, 24, 계곡물 34, 할머니 41, 엄마 1번, 19번, 그리고 물이 가득 차다 45번, 재래식 화장실 10번, 14번, 17번, 큰뱀 43번, 백종원 9번, 4번, 소유진 8번, 11번. 백종원과 소유진은 둘 다 이 돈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웃다가 10번, 25번, 34번, 돈다발 44, 32, 대중탕 1, 33, 똥 19, 29, 16, 양푼 그릇을 이야기하는 거죠. 6번, 30번 이렇게 해서 이런 사물들이 지칭하는 그런 숫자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직접 가셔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제가 주관적으로 이런 번호들이 출현하지 않을까, 이런 꿈들이 또 좋은 꿈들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가져온 숫자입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예지몽 12수는 제가 가져온 숫자 중에서 12수를 뽑았습니다. 1번, 6번, 8번, 9번에서 단번대가 4개고요. 10번, 18번, 19번, 10번대가 3개, 25, 29에서 20번대가 2개, 33, 34에서 역시 2개고요. 40번대가 43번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독자 예시몽 12수는 제가 여기 가져온 숫자 중에서 임의적으로 제가 12수를 고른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해주면 좋겠네요. 직전에는 3개, 그 전전에는 4개가 출연했는데, 자, 그리고 이번에는 소스는 예측번호 7수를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 2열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34번 정도, 이열수는 34번 정도가 이열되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34번이 근래 들어서 이렇게 이열도 자주 되고 자주 이렇게 출연하고 있죠. 이번에는 34번이 바로 한 번 더 이열이 되지 않을까. 34번이 자주 출연하고 있네요. 34번은 이열수로 봤고요. 그 다음엔 6번도 이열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39번도 이열이 잘 되나 보는데 이번에는 30번대에서 34번을 이열수로 좀 보고 그 다음에 6번도 이열될 가능성이 있다. 좀 그렇게 보겠습니다. 직전에도 이열수가 없었고 전전에도 이열수가 없었는데 1020회차는 이열수가 있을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많다. 그렇게 보고 30번대에서 34번 그리고 6번 둘 중에 하나가 이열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열수는 34번하고 6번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필출수는 24, 29를 가져왔네요. 필출수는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형태하고 요 형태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1, 4, 13, 1, 4, 13이 거의 비슷하게 출연했죠. 39번까지 보면은 995회차하고 거의 내수가 지금 겹치고 있네요. 그리고 그 밑에들 보면은 이제 3번, 19번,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6번, 요 윈 6번이 있죠. 요 6번, 1번, 3번, 1번, 4번 이런 걸 봤을 때 거의 형태가 비슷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요 전체에서 없는 숫자, 그리고 여기에서 같은 비슷한 숫자들이 있는데 없는 숫자가 바로 24, 29번입니다. 여기는 24번이 자주 이렇게 있는데 29번과 여기는 24번이 없죠. 그렇게 보면은 이번에는 요 형태가 비슷하게 간다면은 여기서 24번, 29번이 둘 중에 하나 출연하지 않을까 보고 11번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11번. 6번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형태하고 요 형태하고 그 패턴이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24번이나 29번 둘 중에 하나가 출연할 가능성이 많다. 전 패턴상으로 봐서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필출수를 24번 그리고 29번으로 봤네요. 요 둘 중에 하나는 출연하지 않을까. 제 희망사항입니다. 그리고 예지몽수는 8번, 19번, 33번, 44번을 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8번은 이 소유진의 생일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백종원과 소유진은 사실은 둘 다 돈을 타고난 그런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소유진의 생일 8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19는 여기서 보면 이제 똥을 뜻하죠. 똥을. <laughs> 19번 똥을 뜻합니까? 19번을 가져왔고요. 33번, 19번 엄마를 뜻하기도 합니다. 엄마는 이제 1번을 뜻하는데 1번이 출연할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33번은 대중탕을 뜻합니다. 대중탕. 33번도 출연할 때가 됐고, 대중탕이 이제 물이 많죠. 사람들도 많이 있고, 물과 사람 이런 것은 다 이 돈을 뜻합니다. 돈을. 그래서 33번을 가져왔고, 44번은 아마 돈다발입니다. <laughs> 그래서 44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예지봉수는 제가 8번, 19번, 33번, 44번을 가져왔네요. 이렇게 해서 예지몽 4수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소스는 예측번호 7수는 8번, 19번, 24번, 29번, 33번, 34번, 44번까지 해서 총 7수입니다. 요 6번까지 포함하면 8수가 되겠네요. 요거는 이제 제가 임의적으로 뽑은 숫자입니다. 요거는 참고로 하시고요. 자, 그리고 요 위에 반자동 고정수는 소스넷 예측번호 7수를 임의적으로 제가 조합을 한 것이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참고로 하실 분들은 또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 별표에 잘 넣어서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20회차 우리 구독자 예질 강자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시는 분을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한번 해보았네요. 오늘은 또 역시 조금 늦었습니다. 이제 다음부터는 금요일날 꼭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걸 보시는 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 조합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조합 잘 하셔서 상위당첨 많이 되시고요. 복귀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1020회차 종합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